윤석열 뒤에서 호가호위하던 김건희가 결국 구속되었습니다. 구속 결정타는 명품이었습니다. 명품 목걸이, 명품 시계, 명품 가방은 불법 청탁과 매감 매직으로 이어졌고 그 뒤치다꺼리는 검찰이 맡아 무혐의로 처리해 줬습니다. 국정농단의 사법 시스템까지 무너졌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구속과 함께 내란과 국정농단을 철저히 단죄하고 나아가 검찰개혁까지 신속히 해야 합니다. 이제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은 국민의힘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정당은 선거를 통해 표로 심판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란 정당 국민의힘은 위헌정당으로 해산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도 잊지 마시고요. 자, 국민의 과반이 국민의힘 정당 해산에 동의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미디어 토마토가 8월 11일부터 12일까지 만 18세 이상 전국 1037명을 대상으로 ARS 무선전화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한 결과 국민의 절반이 넘는 50.7%가 국민의힘 정당 해산에 동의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부산, 울산, 경남에서조차 54.5%, 민심의 바로미터인 중도층도 57.3%가 나왔습니다. 물론 여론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헌법 제8조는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정부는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이재명 정부가 청구하고 헌법재판소에서 심판해야 됩니다. 당면에서는 두 가지가 관건입니다. 하나는 내란 특검이 수사하고 있는 12월 3일 국회 비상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입니다. 내란 공범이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김건희 특검이 수사하고 있는 불법적 공천 개입 의혹입니다. 국정농단 공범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안은 국민의힘 정당 해산과 직결됩니다. 자, 내란 특검은 12월 3일 당시 추경호 원내대표 등이 윤석열과 통화하며 의원총회 장소를 여러 차례 바꿔 다른 의원들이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는 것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특검의 참고인 조사에 안철수는 안 나가고 조경태가 나갔는데 추경호가 한덕수와 7분간 통화한 사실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 반대 당론을 채택한 바 있고 윤석열 체포 저지에도 45명의 의원이 나서는 등 지속적으로 내란 동조를 해왔기 때문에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하여 계엄에 동조한 것이 입증되면 곧바로 정당해산 사유가 될 것입니다. 자, 김건희 특검은 통일교에서 3만 명이 대거 입당해서 대선과 총선에 개입했다는 정황을 확보하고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에 나선 바 있습니다. 게다가 통일교가 권성동에게 1억, 시도당 위원장에게 2억의 불법 대선 자금을 전달한 정황도 확보했습니다. 나아가 명태균 게이트에서 드러난 것처럼 윤석열 김건희가 2억 7천만 원의 무상 여론조사를 받고 윤상현, 이준석 등 당시 국민의힘 지도부와 공모하여 공천에 개입한 정황이 사실로 드러나면 그걸로 국민의힘은 끝입니다. 2022년 대선 윤석열 당선 무효로 당시 받은 돈 400억을 토해내고 파산하거나 계엄 옹호의 부정선거까지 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배하여 해산되거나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윤 어게인을 외치며 내란 정당, 극우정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한길이 전당대회를 훼방해도 기껏 경고에 그쳤습니다. 오히려 전한길 유튜브에 출연한 김문수는 계엄으로 아무도 안 죽었다. 윤석열의 재입당은 당연히 받겠다고도 했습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계엄이 실패했으니까 아무도 안 죽은 것이지 계엄이 성공했으면 학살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8월 22일이죠. 당대표를 선출하는데 탄핵 반대 김문수, 장동혁이 우세하고 탄핵 찬성 안철수, 조경태는 열세입니다. 한동훈은 안철수, 조경태 단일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만 단일화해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국민의힘은 완전히 내란 세력에게 포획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를 계기로 탄핵 반대 세력과 탄핵 찬성 세력이 공존할 수 있는 상황은 끝났습니다. 윤석열과 결별을 주장하는 세력은 윤 어게인과도 결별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분당되고 내란 세력, 친윤 세력만 남는다면 한꺼번에 분리수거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을 해산시키는 것도 더 쉬울 것입니다. 지금 윤석열이 실명위기라며 호들갑을 떨고 재판에도 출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희는 법꾸라지처럼 책임을 피하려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헌정사 최초 전직 대통령 부부의 구속은 내란과 국정농단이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될 준엄한 사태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윤 어게인을 외치는 국민의힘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란정당, 극우정당, 국민의힘은 해산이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